안녕하세요. 엠씨케이 광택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셨던 유리막 코팅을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바로 막광택플러스 십일 이벤트인데요. 차량 두 대를 맡겨주시면 유리막 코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이런 이벤트는 저희 매장에서도 처음 시도해보는 것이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고객분들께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 마음에 준비했습니다. 십 년 넘게 일을 해오면서 정말 다양한 코팅 방법들을 시도해봤는데 요즘 가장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유리막 코팅입니다. 기존 코팅 방식과 가장 큰 차이점은 시공 방법인데요. 스프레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작업 시간이 현저히 단축되었어요. 전에는 한 대 시공하는데 하루 종일 걸렸다면 이제는 절반 이상 시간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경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일반적인 코팅제는 완전히 굳는데 이십사 시간 이상 소요되는 경우가 많은데 유리막 코팅은 훨씬 짧은 시간 안에 경화가 완료됩니다. 이는 고객분들께서 차량을 더 빨리 찾아가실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며칠 전 제 개인 차량에도 직접 유리막 코팅을 적용해봤는데 결과에 깜짝 놀랐습니다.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실제 차량 영상 삽입. 광택은 기본이고 무엇보다 물방울이 맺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 비가 와도 차에 물때가 거의 남지 않아서 세차 횟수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새똥이나 벌레 자국 같은 것들이 정말 쉽게 제거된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오염물질 제거하려면 꽤 애를 먹었는데 이제는 물로만 살짝 씻어내도 깨끗하게 사라져요. 이번 이벤트 진행 방식을 말씀드리면 대상은 차량 이 대 동시 의뢰 고객이시고 혜택은 두 대 모두 유리막 코팅 무료 제공입니다. 기간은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며 선착순 이십 팀만 받습니다. 예약은 네이버 예약 시 유리막 쿠폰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작업 과정을 미리 보여드리면 먼저 차량 상태 점검으로 도색 상태와 기존 코팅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철저한 세척으로 표면 오염물질을 완전 제거하고 표면 정리 과정에서 미세한 스크래치 제거 및 평활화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시공을 스프레이 방식으로 균일하게 도포하고 마지막으로 경화 및 마무리 단계에서 빠른 경화 후 최종 점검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코팅 전문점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하지만 저희가 다른 곳과 차별화되는 부분은 바로 경험입니다. 이 일을 십 년 넘게 해오면서 정말 다양한 상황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각각의 차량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특히 수입차나 고급 차량의 경우 도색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서 저희의 노하우가 빛을 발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정말 파격적인 조건으로 진행되는 만큼 수량의 제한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전화로 상담받으실 때는 차량 연식, 색상, 현재 상태 등을 미리 알려주시면 더 정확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큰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이 처음이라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지만 고객분들께서 만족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모든 것이 보람찬 것 같습니다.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동반자입니다. 그 소중한 동반자를 더욱 아름답게 그리고 오래도록 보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립니다. 차량도 사람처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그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언제든지 남겨주세요.